안녕하십니까. 제주경마 안진입니다. 2016년 병신년 한 해 새해 소망 꼭 이루시길 바라면서 가정의 행복도 함께 기원해 드리겠습니다. 설 휴장이 끝나고 제주경마 첫 번째 경마 주간이 2월 2주차로 시행이 됩니다. 자, 금주 여러가지 부연 설명이 필요 있겠습니까? 조교량이 부족하고 그리고 편성 자체가 좀 빡십니다. 쉽게 말씀드린다면 입상권 다수가 포진할 정도로 전략차가 크지 않은 편성들이 중경주 4개가 시행이 됩니다. 1경주, 3경주, 4경주, 5경주 총 4개 중경주가 2월 달에 계속 치러지고 있는데, 자, 안전히 준비한 승부처 먼저 공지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3경주 때릴 수 있는 단거리 제주마 경주, 자, 믿고 때릴 수 있는 충마가 분명히 있습니다. 후차간의 불안한 인기의 마 분명히 집어드리고 압축될 수 있는 좋은 내용이 준비된 경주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4경주입니다. 똑같이 제주마 경주. 최근 안진이 제주마 경주에 상당히 좋은 성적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번 해당 경주 4경주 최대 맨승부, 그만큼 자신 있기 때문에 최대 맨승부처를 가져가는 것입니다. 좋은 결과 꼭 보여드리겠습니다. 좀 타이트하게 빨리 진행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늦은 시간에 제가 마무리 짓고 내일 아침 되면 또 조교를 또 열람을 하고 그리고 마방 취재 여러가지 준비할 과정들이 워낙 많습니다. 자, 이번 3, 4경주를 승부처로 준비를 하면서 그만큼 내용이 좋기 때문에 벌써 기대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뭐 나머지 경주도 뭐 좋은 결과 꼭 보여드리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먼저 1경주부터 시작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렇게도 제주마 경주가 총 3개가 초반에 치러지고 한라마 경주가 하나 치러지는데 그 첫 번째 제주마 경주입니다. 자, 지난번에 강력하게 현장에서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충마까지 거론을 드렸던 1번 영주신비, 제가 보기 쉽게 체크를 해드렸던 부분입니다. 자, 이 마필 지난번 뭐 동영상을 복귀를 하시는 분들이나 그 당시 현장에 계셨던 분들은 충분히 아실 겁니다. 연속 두 번에 걸쳐서 추진몰이 과정에서 진로가 막히면서 아쉬움을 그때 당시 보여드렸는데, 자, 뭐 또 다시 해볼 만한 편성입니다. 지난번처럼 뭐 그렇게 진로가 연속 막힐 이유는 없겠죠. 자, 기승자 권동석 기수가 이 마필을 잘 알고 또 편성 자체가 뭐 그렇게 강하지 않은 편성. 자, 이번까지는 이 마필에 대한 선전 기대치 또다시 현장에서 이상이 없다면 이번에도 완전히 강력하게 대가리를 놓고 추천드릴 수 있는 마필이 아닌가. 자, 관심권의 마필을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영주신비를 조금 좋게 설명을 드리는 와중에 이제 이 마필과 경합할 수 있는 동반 입상을 노릴 수 있는 마필들은 2번 하백 돌풍입니다. 최근 상당히 부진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등짝까지 교체를 하면서 의지를 보는데 이 마필은 앞으로 출전 기회가 많지가 않습니다. 뭐 차후 이 마필은 이제 종마로 나가기 때문에 뒷선 걸음에 대한 한계치가 아닌가 이렇게 이제 마주도 판단을 하기 때문에 출전 기회가 많지 않다. 하지만 그 나가기 전에 뭐 한두 번 정도는 입상 기회는 분명히 오겠죠. 이번 편성 자체가 그 중에 하나가 될 수가 있습니다. <coughs> 죄송합니다. 자, 그리고 외곽에는 이제 8번 준평원입니다. 뚝심이 의외로 좋은 마필이죠. 자, 박기현 기수가 이 마필이 돼서 단 한 번의 호흡을 마쳤는데 이제 두 번에 걸쳐서 기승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왔습니다. 물론 박기현 기수가 의외로 뚝심몰이 제주마 기성술은 조금 복병마들의 몰이는 상당히 좋습니다. 자, 이번에도 박기현 기수 이 마필 지난번에 사착을 하면서 아쉬움을 보였는데 이번에는 이제 서륙전을 올 수 있는 그러한 편성 좀 기회가 아닌가. 자, 준평원 분명히 조규씨의 발걸음도 상당히 좋았다는 점 분명히 체크가 필요한 마필이고, 9번 장타령입니다. 의외로 두 번 연속 많은 인기를 팔렸음에도 불구하고 결정력 부족으로 아쉬움을 보였던 마필인데 뭐 항상 그렇습니다. 이 마필 자체는 분명히 현군에서는 충분히 전력은 가능하지만 의외로 결정력 부족으로 아쉬움을 보인다. 이번만큼은 달라지지 않을까 항상 그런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만 막상 뚜껑을 열다 보면 그런 모습이 그렇게 크게 변화는 보이지 않는다. 하지만 편성 자체는 분명히 되는 편성이다. 자, 그리고 드디어 곽용남 기수가 오랜 기간 기성정지가 풀리면서 기성을 하면서 적인 기수가 돌아왔다고 표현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편성 자체가 뭐 나머지 마필들 4번 가리왕산, 5번 지상낙원 뭐 이런 마필들도 안 된다고 굳이 네모를 마필은 아닙니다. 편성 자체가 혼돈도가 상당히 다분하게 많은 경주인데 우선적으로 처음부터 말씀을 드린다면 1번 영주신비는 이번에 안진은 기필코 한 번 더 노림수를 둘 수 있는 마필로 분명히 좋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후차큰 그만그만한 마필들이 의외로 많다는 점. 자, 이 부분은 현장에서 충분히 인지를 하시고 한 번 더 확인을 하시고 접근하는 방향이 좋지 않을까 그렇게 판단이 되지는 경주입니다. 자, 이 경주는 마무리하겠습니다. 뭐 최근 아시다시피 안진 좋은 성적 계속 이어가고 있습니다.
4주간에 걸쳐서 좋은 성적 이루다가 지난주 짙은 안개로 취소되고 거전경주 좀 아쉬움도 있었습니다만, 자, 이번에 또다시 좋은 모습 보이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자, 이경주입니다. 이번에도 제주마 경주인데 900m 핸디캡입니다. 총 12마리가 출전했습니다. 2016년부터 달라진 것은 분명히 1400점 초과 마필들은 총 12마리가 출전합니다. 단 제주마 한해서만 그렇습니다. 지난번에도 최외곽 15번 게이트, 이번에도 공교롭게도 같은 게이트입니다. 12번 미래용사, 기본 전력은 분명히 앞서고 있습니다. 과연 이 마필이 지난번에 서력이 가능한지 아닌지 이 부분이 가장 관건이 될 수 있는 경주입니다. 자, 이번 레이스 자체 안진은 분명히 노림수를 둘 수 있는 마필이 있습니다. 분명히 인기는 다소 밀려 있습니다. 입상시 배당은 분명히 나와줍니다. 인기마 한두, 그리고 의외로 짭짤하게 나와주는 배당마 한두, 두 마리를 우선적으로 지금 노림수를 두고 있습니다. 워낙 내용이 좋기 때문에 현장에서 인기마 한두 정도는 안고 갈지 아니면 과감하게 배제를 할지 이 부분만 체크를 하겠습니다. 첫 번째 승부처, 안진이 준비를 잘했습니다. 그만큼 결과 자신하기 때문에 믿고 드렸습니다. 누구나 다 보는 인기마를 축으로 세우지 않습니다. 물론 인기마를 가져갑니다. 주력이냐 방어냐 현장에서 분명히 말씀을, 내용을, 좋은 내용을 말씀을 드리는데 이번 첫 번째 걸리면 토요일 자금 마련 충분히 해드릴 수 있습니다. 그만큼 자신 있습니다. 첫 번째 승부처 3경주입니다. 자, 이어지는 경주는 안진이 가장 노림수를 두고 있는 4경주 최대 메인 승부처가 되겠습니다. 총 9두. 자, 직전 경주는 12마리 출전했는데 왜 이거는 9두냐? 그만큼 자원이 좀 분산되기 때문에 총 9두. 다음 주에는 이제 또 7,000점 이하 뭐 여러 조건 편성들이 계속해서 나눠주고 있습니다. 자, 이번 레이스 자체가 안진이 처음부터 말씀을 드렸죠. 첫 번째 3경주, 이어지는 4경주, 두 경주를 연속해서 때립니다. 내용은 딱 하나입니다. 그만큼 적중에 대한 자신감도 높습니다만은 내용이 워낙 알차기 때문에 매치가 맞다고 해드리죠. 자, 이번 해당 경주 여러 설명하지 않겠습니다.
안진이 최근 제주마의 승률 이번에 분명히 현장에서 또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구질구질하게 자신 있습니다. 적중이 대한 믿음이 큽니다. 여러 설명을 하지 않겠습니다. 안진은 이번 해당 경주 검토 양일간에 걸쳐서 가장 때릴 수 있는 경주, 무조건 현장에서 안진의 목소리 굉장히 높아질 것입니다. 4경주 좋은 적중 꼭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자, 끝으로 5경주입니다. 타이트하게 긴 시간 활용하지 않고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번엔 좀 풀어갈 마필들이 많습니다. 1700m 한라마 1군 마필들이 치러주고 있는데 기본 전력에서 두 마필이 앞서고 있죠. 지금 체크가 빨갛게 돼 있겠죠. 7번 진실한 마필. 최근 과부중을 무난하게 극복하면서 제2의 전성기를 할 정도로 꾸준하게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5번 신천돌체입니다. 이 두 마필이 기본 사이즈라 할 정도 표현을 쓴다면 두 마필의 사이즈는 분명히 앞섭니다. 이 두 마필의 동반 입상 분명히 배제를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두 마필 동반 입상 분명히 가능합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최근 걸음에 대한 변화가 올라오면서 살아나고 있는 1번 명마탄생 직전 경주 설명드렸습니다. 제가 이 마필을 노렸습니다. 1번 명마탄생 분명히 살아났다. 배당에 연연하지 마시고 시원하게 때리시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아시다시피 3착을 했습니다. 그 당시 끌렸습니다. 마필 자체가 끌리면서 제어가 쉽지 않았다. 김대영 기수와의 최상의 호흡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끌리면서 제어가 되지 않았다. 이번에는 적용기수 문성호 기수입니다. 이런 악백을 보이는 마필은 노련한 문성호 기수라면 충분히 다시 한번 더 극복을 해줄 수 있다는 점. 이 명마탄생이 분명히 최대 경합할 수 있는 마필로 분명히 부각이 될 것입니다. 자, 그리고 한두 정도만 더 간략하게 말씀드린다면 3번 와신상담입니다. 개인적으로 이 마필에 좀 어디 4대가 안 맞다고 표현을 할 수 있겠습니다만, 이 마필이 의외로 안진이 노림수를 둘 때 입상을 합니다만은 항상 후착금과 동반 입상이 조금씩 빗나가고 있습니다. 이번에 원율 기수가 워낙 휴장 기간 동안에 조교할 때 워낙 길고 강하게 조교하면서 준비를 많이 했습니다. 7번 진치, 5번 신천돌체, 자, 그리고 1번 명마탄생, 3번 와신상담. 두 마필의 전력은 분명히 7번 진치 신천돌체가 분명히 앞섭니다. 하지만 1번 맥마탄생, 3번 와신상담 부담 이점, 그리고 최근에 칼 갈고 나온 만큼 걸음이 워낙 좋다는 점, 이 부분은 분명히 묵과할 수가 없다는 점, 분명히 우리 경마팬들은 아셔야 될 겁니다. 여기에 이제 한두만 더 깜짝 복병말을 거론한다면 2번 무병장수인데, 분명히 아직도 더 뛰어줄 전력이 분명히 남아있는 마필입니다. 방금 제가 말씀을 드렸던 마필들은 노련미가 풍부한 마필들입니다만 2번 무병장수란 마필은 타 마필에 비해서 한 3분의 1 정도 실전 경험이 없습니다. 그만큼 드러난 전력보다 앞으로 더 뛰어줄 전력이 더 많다는 점. 자, 이번 레이스 자체가 좀 현장에서 조금 더 체크가 필요하겠습니다만, 우선 이 해설 방송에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기본 사이즈에서는 두 마필이 분명히 앞선다. 진치, 신천돌체. 하지만 이 두 마필을 분명히 꺾을 수 있는 두 마필의 상태가 좋은 마필들은 분명히 있습니다. 1번 맥마탄생, 3번 와신상담. 이 마필들이 현장에서까지 상당히 좋다면 이 두 마필은 분명히 안고 가야 됩니다. 분명히 동반 입상 기대치는 있습니다만 한두가 꺾어질 가능성도 분명히 묵과할 수가 없다는 점. 그렇다면 1번 맥마탄생, 3번 와신상담은 분명히 보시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토요 좋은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